너무 바쁜 심 팀장.
본인이 제일 바쁘시면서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전 안 바빠요. 저 골프 치러 갈 거예요.
할 거 다 하셨으니까 그런가 보네요.
<laughs> 오늘 어떤 차량이죠, 팀장님?
진짜 보기 힘든 차예요. 처음 보는 차거든요.
정말요?
네. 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X6 40i 에디션 모델인데 보신 적 있는 컬러인가요, 팀장님?
저는 봤어요.
보긴 봤죠. 근데 X6에 안 나오지 않았었어요?
맞아요. X3 M50에 얼마 전에 처음 봤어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저희가 다 온라인에 해당되는 차량들만 해서 frozen gray 컬러로, 무광 그레이 컬러로 지금 X5는 없었던 것 같고 지금 이번 달에 X6가 처음으로
없었죠? <laughs> 열악한 촬영 환경. <laughs>
그래서 이 그레이 컬러가 새로 나와서 또 이제 고객님이 또 재구매가 해당되시는 고객님이시거든요. 일단은 검수는 아까 전에 다 끝나서 차량 깨끗한 건 이상 없이 확인을 했고, 이 차량이 이제 컬러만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옵션도 좀 달라서 차량가액이 금액이 조금 비싸긴 합니다. <laughs> 원래 차량가액이 우리가 원래
어느 정도 올라가죠? 1억 3,262지 맞죠?
이 차량이 1억 4,130만 원. Individual 컬러로 들어가서 이제 메탈릭 컬러 하나 들어가는 게 있고, 이따 안에 보여드릴 거지만 베이지 아이보리 시트만 들어왔어요. 그리고 22인치짜리 휠도 좀 다르게 들어가고, 사실 제일 큰 게 그거예요. Integral Active Steering. <laughs> 네, Integral Active Steering이 추가로 들어가 있어서 금액대가 조금 많이 올라갔다.
예, 해줘야 돼. Integral active steering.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무광 그릴 정품이잖아요.
네. 정품인 거죠? 이거 팀장님 바꿔주신 거 아닌 거죠?
아니죠. 정품 그릴이 이제 무광으로 들어가 있다.
이야, 화질 기가 막힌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섀도우 라인으로 이제 블랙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이게 딱 이제 프로만 느낄 수 있는 이 감성이죠.
그쵸, 그쵸.
옛날에 그 레이저 라이트 마냥 <laughs> 이제 프로에만 들어가 있는 이 블랙 섀도우 라인, 그리고 뭐 M 범퍼 디자인은 똑같은데 아무래도 이 무광 그레이 컬러랑 이 무광 그릴이랑 이 섀도우 라인까지 어우러지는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 찍으면 진짜 끝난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휠이 미쳤어요. 휠이 블랙 휠 22인치 장착돼 있습니다.
와, 진짜 엄청 크네요, 휠이.
그쵸? 휠도 큰데 일단 또 블랙으로 이렇게 예쁜 휠이 또 BMW가 휠 맛집인 건 맞는데 이렇게 또 온라인 모델에 이렇게 이쁜 거 넣어주더라고요, 항상.
그니까요.
네.
레드 캘리퍼 왜 안 들어갔지 생각했는데 요 pure gray, Frozen Pure Gray에는 또 이 블루가 엄청 잘 어울리네.
네, 그니까요. 레드면 좀 이상할 것 같아요, 색깔이. 그리고 옆에 여기 air breather 쪽도 다른 거 X6랑 다르게 이렇게까지 올라와 있고 디자인이. 다른 부분은 사실 동일해요. 다른 부분은 동일한데 이 휠이랑 이 무광 그레이 컬러 하나 때문에도 차가 좀 달라 보이는 느낌? 실내도 한번 보면은 진짜 너무 예쁘죠?
<gasps> 미쳤다.
너무 예쁘잖아.
갖고 싶은 차가 하나 더 늘었다.
아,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아이보리 시트.
거기에 이제 벨트는 이제 삼색 벨트 들어가 있고요.
오.
뭐 안에 이제 인테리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이 스와로브스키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뭐 어차피 X6는 M팩만 나오니까 M팩에 들어가는 디자인은 동일한데 요런 시트 벨트 같은 게 좀 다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다른 거는 뭐 integral. <laughs> 그리고 사실 이 6기통 차 X5나 X6 한 번만 진짜 살짝만 밟아보잖아요? 진짜 확확 나가. 다른 차랑 달라요, 진짜로. 아예 느낌이 그냥 다른 차량이라 가지고 운전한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세상에 아이보리 시트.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 블랙으로 이렇게 딱 스티치 마감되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
그니까요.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그리고 이제 뭐 뒷좌석 sunblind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 또 이제 뒤태에서 다른 거, 우리 온라인 모델의 프로는 이제 이렇게 귀여운 이 스포일러가 달려 있거든요.
아, 이게 너무 크게 달려있으면 좀 웃길 것 같은데 되게 귀엽꼼짝하게 달려있어서 괜찮네요.
아, 이상해요. 귀여워. <laughs> 그냥 딱 포인트 되는 정도예요. 딱 포인트 되는 정도.
네. 자세히 보아야 보인다.
<laughs> 딱 포인트 되는 정도라서 되게 전 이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예.
이게 어쨌든 프로랑 이제 온라인 에디션 모델에 들어가 있는 요 조그만한 <laughs> 스포일러가 전 굉장히 개인적으로 귀엽다고 보고, 뒤쪽에도 air breather 쪽에 엄청 크게 빠진 거 보실 수 있고, 나머지 부분은 사실 다른 부분은 동일하긴 합니다.
근데 그냥 컬러 하나로 사실은, 예.
맞아요. 사실 그거 하나 때문에 사시는 거기는 해요, 얘는. 이거는 지금 한독에는 전국 물량 4대 들어왔었고 그중에 한 대를 제가 진행을 해드린 거고, 뭐 트렁크 사이즈도 사실 동일하긴 합니다. 그리고 X6나 이제 우리 뭐 그랑쿠페나 뭐 요런 차량들의 특징이 이제 유리까지 같이 열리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짐을 조금 싣기도 좀 더 수월하고 좀 더 개방감 있기도 하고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거. 밑에 공간은 굉장히 크게 나와요. 얘도 똑같이.
생수병 12개는 들어가겠다.
그래서 여기 또 공간 활용해 주실 수 있고, 얘가 조금 있으면은 작업을 바로 갈 거예요. 출고가 당장 내일이라서 제가 찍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차 오고 검수하자마자 지금 찍는 거거든요.
인터뷰 해주셨으면 좋겠다. 한정판 모델을 가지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마 안 해주실 거예요, 근데.
한번 시도라도 해보자고요.
<laughs> 한번 여쭤는 볼 건데 아마 안 해주실 거라 뭐 괜찮다고 하시면은 뭐 모자이크라도 해가지고서 한번 해보는 걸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오늘 뭐야? 옷도 맞춰 입고 왔는데?
조금 비슷하다, 색깔이, 그죠?
<laughs> 오늘 옷을 맞춰 입고 왔네.
좀 비슷해요. 우리 X6 찍어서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얼마 안 됐는데 우리가 지금 영상 찍은 게 한 4개는 있을 거라서 얘 올라갈 때가 언제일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사실.
<laughs> 그쵸?
근데 아직 한두 개 재고가 아마 몇 대 있기는 할 거예요. 다음 달에도 아마 뭐 X6 계속 지금 온라인 재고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게 all black edition이 될 수도 있고 요 그레이 컬러가 될 수도 있고 온라인 모델은 뭐 어떤 게 들어올지 모르다 보니까 아마 얘 올라갈 때쯤이면 5월 초중순일 것 같은데 뭐 그때 맞춰가지고서는 또 온라인 모델 새로 올라오면은 저희가 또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볼 테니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차량도 재구매에 해당되셔서 제가 할인을 다른 고객님들보다는 좀 많이 받아드렸어요. 뭐 이 차량도 똑같이 우리 금융 프로그램 좋게 쓰실 수 있거든요. 저금리까지는 아니지. 저금리는 아니고 <laughs> 일단은 적당한 금리에 이제 월납입금 나오는 이제 할부 프로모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리스 렌트 이용하고 싶다 하시면 월납입금 100만 원씩 5개월 동안 지원 나가는 상품도 있고, 다 동일하게 쓰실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요거라고 해서 그 상품을 못 쓰는 건 아니거든요.
적당한 금리. <laughs>
그래서 어차피 똑같이 다른 X6랑 쓰실 수 있는데 나는 특별한 나만의 <laughs> X6가 갖고 싶다.
저요.
네, 그러시면은 이제 저는 온라인 모델 아주 강추합니다. 온라인 모델이, 그리고 저희가 영상을 올릴 때 뭐 재고가 얼마 있을지 모르겠지만 고객님들이 꼭 항상 조금 한 발 늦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못 구해드려요. 사실 요 고객님도 all black edition을 <laughs> 원하셨어요. 근데 그때 너무 말쯤에 연락을 주셔서 취소가 안 나왔던 상황이었고, 이제 제가 다음 달에 온라인 모델 나오면 꼭 연락 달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제가 안 잊고 고객님께 연락을 드려서 all black은 안 들어오는데 frozen gray 들어온다 하실 거냐 이제 여쭤봤었거든요. 그랬더니 고객님이 차라리 난 frozen gray가 더 좋다.
이 색이 더 예뻐요.
<laughs> Frozen gray가 더 좋다. 이거 무조건 잡아달라 하셔서 이제 제가 온라인 샵 열렸을 때 우리 그때 진행을 해드렸었고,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laughs> 출고 잘 맞춰서 이제 지금 준비하고, 내일 고객님이 인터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지만 안 된다고 하시면은 뭐 그냥 제가 알아서 뒤에 가시는 거라도 <laughs> 좀 찍어보도록 해볼게요. 일단은 X6 온라인 모델로 좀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월초든 월말쯤이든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온라인 열릴 때 맞춰가지고 선착순으로 좀 잡아서 진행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팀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출고날이 돼서 저번에 찍었던 거 이후로 차량 준비된 거 한번 좀 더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 켜봤고요. 고객님께서 인터뷰는 조금 <laughs> 힘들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차 한 번만 다시 좀 이쁜 데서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어서 좀 영상 키게 됐습니다. 차량 출고 준비가 예쁘게 잘 끝났습니다. 이제 법인 대표님이셔가지고 법인 차량이고요. 안에서 봤을 때 이 조명 받으니까 더 예쁘지 않나요? 색깔이 밖에서 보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무광 그레이 컬러 진짜 희귀템인데 <laughs> 제가 요거 보면서 진짜 아, 나도 너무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간만에 든 모델인 것 같아요. 여기서 보니까 더 이 존재감이 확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공도에서 보면은 진짜 더 예쁠 것 같아요. 그쵸? 무광 그릴이랑 섀도우 라인이랑 여기 블랙 휠이랑 진짜 다 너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부분을 저번에 설명을 <laughs> 잘못 드렸는데 우리 X6도 기본적으로 air breather 쪽이 다 이렇게 좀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작업이 다 끝난 상태라서 원래도 깨끗한 상태였는데 지금은 좀 더 예뻐진 모습이죠. 출고용품도 이렇게 잘 준비해놨고 저기 안에 이제 그냥 세트로 들어있습니다. 뭐 우산이랑 선물 용품들 이렇게 쫙쫙쫙 해가지고 다 들어가 있고 항상 라이트 카펫이 들어오죠. 이렇게 저희 거는 라이트 카펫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고, 이제 저는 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진짜 이 frozen gray도 있지만 이 시트의 아이보리 조합이 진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블랙 라인 들어가 있는 것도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지만 되게 예쁜 것 같고 다 지금 너무 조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소량 남아있긴 해요. 다음 달에는 어떤 모델이 또 이제 프로 모델로 들어올진 모르겠는데 이걸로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블랙 에디션이 뭐 다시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40D 모델이 들어올 수도 있기는 한데 일단 그거는 저희가 온라인 공지가 뜨면은 한번 바로 찍어보도록 하고, 요 보기 힘든 차량은 제가 유튜브에 꼭 우리 구독자님 분들한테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게 된 거니까 뭐 이게 올라갈 때쯤에도 재고가 있으면 좋겠는데 없게 된다면은 이제 다른 걸로 해서 제가 안내 드릴 테니까 일단 조건은 똑같이 X6랑 좋게 들어가고 있어서 이제 금융 상품도 괜찮고 하니까 문의 주시면은 제가 맞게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팀장이었습니다.